오늘의 쿠키런 킹덤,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운명을 꿈꾸는 신부 업데이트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몬스터야? 로딩 화면부터 싸한데? 눈이 무섭잖아 눈이. 뭐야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쿠키 둘이죠. 일단 바뀐 거나 좀 가볍게 볼까요? 일단은 생산이 바뀌었다고 하거든요. 이건 뭐야? 아니 이 민트 초코잼은 뭐야? 이거 생산품 하나에 며칠이 걸리는 거야. 생산품 관련해선 계속 밸런스 패치할 거니까 지금 당장은 불편할 수 있어도 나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느낌표 먼저 다 처리하자. 불편하니까. 킹덤 패스 구매 시 선착장 세 번째 것도 열려? 연구에 설탕 넣음 최대 여섯 종 투입 가능. 연구 여섯 개를 동시에 돌릴 수 있다고? 말도 안 돼. <laughs> 미쳤다. 원래도 킹덤 패스 좋았는데 훨씬 더 좋아졌네. 그리고 설탕 넣음 원래 패키지 구매할 필요가 딱히 없었거든요. 요거 킹덤 패스랑 같이 쓰면 살만할지도. 이게 이번에 신규 쿠키 뽑기 재활한 거죠? 그러니까 에픽의 전용 재화 먹는 건 좀 그건데? 좀 놀라운데? 일단 모르겠고 패키지나 삽시다. 뽑기는 해야 되니까. 일단은 꺼지는 그의 화면. 일단 보이는 패키지 대부분 다 사긴 했거든요. 효율 괜찮아 보이는 거. 자, 어디 한번 재화 얼마나 모였는지 볼까? 오, 만 이천 개. 일 점 사사 퍼센트. 웨딩 패스 보상이 이게 있긴 하네. 천 개 더. 만 삼천 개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출발. 용크 눈. 아이, 영혼석 세 개, 영혼석 다섯 개짜리 만 구천 원에 샀거든요. 그래서 열 개 있습니다. 다음. 오, 좋은데요? 하나. 과연 에픽. 아씨, 올리브야. 픽들은 좀. 아니 얘는 별 달아주기 진짜 힘들겠는데? 얘는 한 삼, 사성으로 써야겠는데? 오, 영커클. 패키지 다 사야 풀초월 가능하다고? 이거 풀초월 시키는데 잘하면 퓨어 바닐라보다 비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에픽. 천장이 없잖아. 어?
신부가 되기 위해.
나오긴 했다. 저번에 그 블랙 사파이어 천장 각성 오성 찍는데 뽑기 천 번 했거든요. 그때 뽑기 천 번 해야 되는데 풀초월 할 거면 일단은 획득해줍니다. 뽑기 천 번 할 거면 십만 개 있어야 돼. 십만 개. 다 운이 진짜 없으면 다 질러도 못 맞추는 거 아니냐고. 영혼석 좋아요. 어? 여긴 확률이 좀 좋나? 아니면 그 망할 퓨어 바닐라 뽑기 할 때 하타치로 썼던 운 여기서 평균 회귀하는 건가? 등급 에픽? 어! 이쁘다. 잘 나온다. 요 정도는 나와줘야지. 저희 길드원분들 꼭 사실 필요 없습니다. 포레노아 토벌 필수라고는 하지만 맞추실 필요는 없는데 일단 저보다 약해지시면 각오하십시오. 저는 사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자율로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적당히 적당히 키워주시면 됩니다. 자, 나오나요? 등급? 오! 아, 어, 포레노아 나오는 게 이득인 것 같은데. 다음 용달마 패스. 오, 왜 이렇게 잘 나와? 잘 나오니까 화나. <laughs> 그냥 퓨바 뽑기 때문에 한 한 달 동안은 그냥 뽑기 할 때마다 화나 있을 것 같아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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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픽! 오, 좋다. 아니 픽돌 오늘 좀 잘 안 나오네. 좋은데요? 불사 때는 픽돌 엄청 당했는데 오늘 괜찮은데? 나름 나쁘지 않아. 네 번 남았다. 오천 개 써도 완제 하나도 안 떴다고요? 패키지 다 사셨어야. 오, 나이스. 좋은데?
오, 두 개야. 쌍란이야. 미쳤다. 가자 가자 가자. 음, 스모크 치즈 제발. 포레누아. 아우, 얘네 다 오성인데. 아, 익숙한 그맛. 오, 버닝 세 조각. 달다. 두 번 남았네요. 용딸마 한 번 남았네요. 마지막 뽑기 가봅시다. 용쿠 바로 패스. 요렇게 뽑기 완료. 나중에 마일리지로 나왔을 때 뽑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그냥 어차피 나중에 에픽 상자에서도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이 친구는 사실상 평범하게 라이트하게 하는 사람들은 절대 사지 말라고 나온 친구 같은데, 상점 패키지 상자 보면 여기서 나중에 이 친구 들어있을 테니까 그걸로 얻는 게 훨씬 낫겠는데. 뭐 아무튼 요렇게 포레누아 맛 쿠키 뽑기 해봤습니다. 뭐 나중에 패스랑 이벤트 모아가지고 뽑기 더하면 한 사성까지는 찍을 수 있을 듯? 토벌 필수라니까 시원하게 구십 렙, 스킬도 구십 렙, 패키지 산 걸로 그러면 삼성까지? 삼성 좋은데? 웨딩 케이크도 좀 뽑아봅시다. 쿠키 커터 있는 만큼만 딱 뽑을까요? 여기는 크리스탈로 뽑을 수 있고 여기는 해당 재화 가지고 뽑아야만 한다. 그럼 뽑긴 해? 일단은 웨딩 케이크도 뽑아봅시다. 웨딩 케이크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얼마나 좋나요? 이 친구도 막 필수라는 얘기 있는데. 어? 나이스. 얘가 서리여왕 대체라고? 안된다. 내가 서리여왕 세팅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세트 효과 때문에 같이 써야 돼? 지 세트 효과 그만. 에픽 나와주나요?
신부님이 꿈꾸는 대로?
오,
<laughs> 신부님의 행복은 제 가장 큰 기쁨이에요.
메인 딜은 그래도 블루파이죠 아직까지? 오히려 키우는 게 좀 쉬워졌나? 뉴비 기준으로 그래도 솔방울 마탕에 서리여왕 gemstone 만들어주는 것보다 그냥 얘네 두 개 한 일, 이성 찍고 쓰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솔방울도 사실 뽑기 많이 하는 마일리지 부자들이나 max 해가지고 쓰지. 에픽! 오늘은 픽들 없어서 너무 좋다. 그냥 행복하다. 아니 뭐야 오늘. 아, 에픽 쿠키 뽑는데 운 좋으니까 기분이 이상해. 그냥 다음 레전드 쿠키 불정 나왔을 때나 이렇게 뜨지. <laughs> 에픽 다리한테 운 몰아서 쓰는 거 되게 열받거든요. 에픽 블랙 레이즌 다. 아니 왜 이렇게 운이 좋지? 기분이 이상해. 에픽 웨딩 좋아요. 잘 나오는데? 육십 뽑 했는데 세 개나 나왔어. 잘 나오긴 했다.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오, 용커클. 한 달 뒤에 불정 업데이트인데 여기서 돈 쓰는 거 좀 안 좋아 보임. 지갑을 좀 챙겨야 돼 지금. 한 달 뒤에 또 출혈 있을 예정인데요. 잘 챙겨야지 지금. 비스트 하나만 나와주나? 어? 어? 곧 떡상할 예정이신 떡상 예정. 곧 각성. 홀리베리 더블 뽑기 이벤트 있네. 이거 뽑기 다 하고 한번 볼게요. 용커클 하나. 에픽? 와, 생케 잘 나온다. 아니 생케래. 웨딩 케이크 잘 나온다. 쿠키런에 있는 생일 케이크 맛 쿠키랑 되게 안 닮았어. 용커클. 치케도 있지. 치케, 생케, 외케. 웨딩 케이크는 줄여 부를 때 발음이 어? 외케 외케냐. 어? 등급 에픽. 캬, 왜 이렇게 잘 나와. 마지막 뽑기까지 용딸마로 마무리. 이백이십 뽑.
거예요. 더
일단은 웨딩 케이크도 삼성 달성해줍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운명의 신부 뽑기, 스페셜 쿠키 뽑기 완료했습니다. 더블 뽑기 이벤트까지 마저 봐보죠. 두 쿠키의 뽑기 횟수 달성 시 보상 획득. 뽑기 횟수가 십 회일 때 이렇게 받고 이렇게 받고 이렇게까지 하면 강화가 됐다. 이 단계 보상 단계가 상승했다. 이 단계가 되면 포레누아 쿠키의 영혼석이 나올 확률이 좀 생기네요. 둘, 셋, 넷. 아, 웨딩 케이크고 다섯, 오, 포레누아. 그 다음에 삼 단계 하나, 오, 빛도 뭔데, 오, 포레누아 다섯 개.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 되면 영혼석 열 개씩 팍팍 주네. 그냥 천장은 없지만 그냥 이걸로 얻어라. 약간 유사 천장? 뭐 아무튼 이렇게 더블 뽑기 이벤트까지. 웨딩 케이크 맛 쿠키. 화려한 웨딩 카펫이 펼쳐진다. 하객으로 초대된 아군 쿠키를 회복시키고 적들에게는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힌다. 소환수일 경우 기절시킨다. 공격력 치명타 피해량 증가. 포레누아 쿠키랑 같이 하면 신부를 향한 꿈 효과가 발동돼서 쿨타임 감소 십 퍼센트에 포레누아 쿠키에게 공격 속도랑 치명타 피해량 증가를 준다 하네요. 포레누아 스킬 설명. 변신한다. 공속, 피해 감소 증가. 기본 공격 시 범위 피해. 소환수일 경우 추가 피해를 입히고 일정 확률로 기절시킨다. 얘네들은 왜 이렇게 소환수 혐오가 있지? 쿨타임 감소, 공속 추가. 스킬 아레나에서 보죠. 자, 일단은 포레누아 한번 봅시다. 자, 스킬 발동하면 변신을 한다. 스킬 발동. 변신한 거 치고 좀 막 엄청 커지거나 그러진 않네. 그 다음에 변신 끝날 때 광역 데미지. 이번에는 웨딩 케이크 한번 써봅시다. 이 친구는 약간 마법형인데 겸사겸사 서포터. 요렇게 카페트 깔고 지속 데미지를 주는 친구. 아군 약간 강화해주는 그런 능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둘을 동시에 넣으면 세트 효과가 발동이 된다. 이렇게 해서 쓰면 포레누아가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덱 다 맞춰놨는데 이러면 비스킷 새로 맞춰야 되네. 아, 평타 칠 때마다 이렇게 가시가 나오면서 광역 데미지 들어가나 보네. 다음에 쾅. 요런 식으로 이제 신규 쿠키 스킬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포레누아 맛 쿠키 그리고 웨딩 케이크 맛 쿠키 뽑기 한번 해보고 리뷰까지 완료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